바쁘신가 보고 그래서 어제 또 유튜브에 보니까 어디 또 아프셔갖고 병원에 가셨다 그러시더라고.
스케줄을
아니 저기 그
그래서 아, 건강이 좀 안 좋으시고 그러셔갖고 그런가 보다 그래.
아니 가니까 저 아무 이상 없어, 아무 이상 없어.
아, 그럼 다행이네 뭐.
전립선 비대증 다 있더구만.
전립선 비대증은 뭐 저기 뭐 달고 있었는데 뭐 저는.
아니 전립선 비대증은 45세 넘어서도
아니 근데 사장님이 비대증 걸리면 다른 사람은 뭐 비비대증 걸리겠네.
아니 그런데 저기 갔다 와 이게 여기 와갖고 많이 좋아진 거거든.
<laughs> 안 쓰는 사람들은.
한국에 있을 때는 한 시간을 가만히 못 있었어. 한 시간에 한 번은 봐야 돼요.
오줌 마려서 못 이기지.
그래가지고 운전하면서도 계속 이 커피통 큰 거 옆에 놓고 운전하다가도 신호등 서면은 하고 그러다가 또 찔찔찔 <laughs> 계속
아, 이거
손에 묻고 바지에 흘리고 난리 나지 뭐.
그랬거든. 그랬는데 전립선 여기 와서 이제 지금은 뭐 많이 좋아졌지. 근데 요전에
그 물리치료 효과 아닙니까?
그 저기 그 여행 가갖고 팍세 가가지고 술을 너무 많이 먹었고 막 주색 잡기를 막 주색 잡기만 그냥 한 열흘을 하고 왔으니까 그냥
아, 대단하셨지.
아이,
그랬더니
아, 그래서 나 팍세 가려는데 다쳐갖고 못 가잖아 지금.
근데 팍세를 이제 가서 며칠 있으면서 샅샅이 뒤졌거든. 그리고 또 나는 저기 그 좋은 게 여기 오래 사신 분들 막 20, 30년씩 사신 분들도 지금 지인들이 이제 있잖아. 그러니까 다 뭐 물어보면 다 가르쳐 주잖아. 구석구석 아 그건 어디 가면 있고 뭐는 어디 있고 그래갖고 최한 밑바닥부터 최상급까지 다 다녀봤단 말이야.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보다 좋은 데가 없다. 그게 이제
내가 비엔티엔에 있다가 좀 오래 있어서 이 친구하고. 근데 야, 비엔티엔 물가 비싸더라고. 그 여기다가 탁탁 해서 오니까 와, 그냥 편해. 그 뭔가 여유가 있고 좋아. 턱 트이고 여유롭고. 아, 비엔티엔 못 있겠어. 너무 그냥 비싸.
아, 비엔티엔 물가 비싸니까. 여보다 예.
비싸죠. 그럼요.
근데 이제 여기에 없는 게 팍세에 있는 거는 팍세는 고급 커피숍도 있어서 뭐 커피 한 잔에 8만 끼 뭐 이런 거,
그런 거에 여기는 없어.
큰 도시니까.
뭐 밥 한 끼에 뭐 30 몇만 끼 그것도 뭐 그러니까 식당이 고급이라고 해서 맛있는 건 아니잖아.
30 몇만 끼라고.
그래봐야 돈 2만 원도 안 나가고.
어제 셋이서요, 그 터미널 앞에 무슨 가라오케가
고급지라고
돈 2만 원.
큰 게 하나 있다고 거기를 가려고 그랬는데,
999 999 갈라 그래.
어우 거기 무지하게 비싼 집이야.
아, 가려고 그랬는데 아가씨가 세 명밖에 없대요.
아니 그 집 무지하게 비싼 집이야. 한 시간에 룸비가 한 시간에 30만 깁인가 20만
어.
30만 끼면 2만 원 비싸지.
깁인가 그렇고 룸비가 거기다가 아가씨들
한국에서도. 그래요?
2만 원 우리가 2만 원.
기본 팁이 또 10만 깁인가
2만 원.
2만 원 같으면
20만 깁인가 그렇고
한 시간에 2만
이 커피 비싸네.
그리고
원이지.
믹스.
또 술값 그래갖고 거기 비싼 집이야.
그리고 여기 수준으로 비싼 거지.
여기 커피.
그러니까 그 근데 그 집에 아가씨들은
오케이.
네.
그 옆에 떡집에서 데리고 와.
떡집에서 <laughs> 그래요?
그 떡집 가자 떡 치는데 30만 깁인데 왜 거기 가서 <laughs> 그 비싼 술 먹고 비싼 룸비 내고 그래.
어.
말도 안 되지.
그럼 거기 허름한 집 거기 떡집 말하는 거예요?
그
거기서 데리고 온 거예요? 아하.
아, 거기 영상에랑 가부촌 있네요. 가부촌.
과부촌은 여기는 과부촌이 따로 없고 버스터미널 그 대로변 그 건너편에 저녁에 가보면은 지금 가도 있고 가시나들이 그 집 앞에 아니면 집 바로 안에 혼자 요렇게 앉아 있어.
아, 거기.
아마 이렇게 보면 뭐 혼자 이렇게 앉아 있는 데는 다 공연이야. 이러면 거기 이제 지 혼자 사는 거야. 그래갖고 앞에서 애들이 힙발이를 안 하거든, 이 나라에.
아,
근데 이제 앞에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쳐다보면은 이렇게 쳐다보면 눈 마주치면은 그래.
아,
그러면은 여기는 저기 30만 깁 달라 그래.
그러면 그게
여기 저 사바나켓은 20만 깁인데.
위치가 터미널에서 건너편 쪽으로 바로
바로 그 길 건너편.
제가 그럼 그 호텔에 잤는데, 그 버스 정류장에 딱 내려가지고 새벽에 그 바로 앞에 호텔 하나 있대, 큰 거야. 2층짜리 거기서 잤거든요.
어.
예, 거기서 자고 이제 일로 똑똑이 타고 이제 일로 왔지.
그래 이제 그쪽에 이제 그쪽인데 몇 명 안 되고, 근데 거기가 여기 애들은 보니까 사바나켓은 20만 깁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죽었던 것도 어떻게든지 세워가지고 기어코 물을 빼. 예, 아주 선수들인데 얘네들은 그게 아니라
아.
아니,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줄게. 아이,
ให้เราจ่ายเราเงินหลาย
지역 유지.
ยูทูบเบอร์ ยูทูบเบอร์ number one.
어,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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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yeah, ยูทูบเบอร์ number one.
그러니까, 아, 참, 대단하신, 어?
다 famous 유튜버.
응.
ยูทูบเบอร์ number one.
저 봐라, 아이고.
아,
여기 게스트로 좀 출연 좀 시켜달라 그래.
그래 이제 여기 애들은 내가 거기 며칠 가보니까 콘돔 빨아. <laughs> 재미없어.
재미없어요.
이게 거기 가는 것보다 얘네들은 그거 아주 그쪽에서 안 해.
찰리박 좋겠네.
어. <laughs>
그리고 여기 저 마사지도 하고 뭐 이제 그 이렇게 떡도 치고 이제 그러는 거고, 그 터미널 건너편에 저 오른쪽으로 보면 마사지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데 있어.
아, 몇 집 있더라고요.
좀 겉에서 보면은 꺼주해. 그런데 안에 들어가면 괜찮아. 안에는. 그 안에는 뭐 괜찮아. 그런데 거기 아가씨들이 한 7, 8명 있거든.
그 얼마예요?
애들도 괜찮고 걔네들은 마사지도 잘해. 그러니까 여기 마사지, 여기 건전 마사지보다도
여름 마사지 어저께 내가 받아봤거든요.
아이
아, 형편없대.
아유, 진짜 아니더라고. 아침에 받아온다.
걔네들은 보통 20대 중후반이거든. 19살짜리도 한 명 있고. 그런데 19살짜리 걔는 저기 마사지는 잘 못해. 근데 걔는 김작구야. 그러니까 <laughs> 마사지 괜찮아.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스물 뭐 너댓 살, 일곱 여덟 살 그런데 마사지 값은 12만 끼.
시가옥 비싸서.
그리고 이제 떡 치는 건 보통 그냥 50만 끼 좀 애들이 뭐 떡 치자고 먼저 안 해. 그런데 이제 야 50만 끼 줄게 한번 하자 이러면 오케이. 그러면서 애들이 싹 벗어.
아, 그럼 62만 급이네.
예, 그리고 거기는 이제 나이 좀 든 애들이고 어린 애들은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나 뭐 노가다를 하나 뭐 우리가 근육 풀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그 어린 애들이 피부만 만져줘도 그렇지. 좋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갸녀린 애들이 뭐 17, 8, 9살짜리 애들이 그 마사지 하는 데는 뭐 쭉 올라가고 노타리 지나서 쭉 올라가면서 보면 왼쪽에 마사지 가게가 좀
예. 예.
예.
간판 깨끗하고 큰 거 있어. 거기 가면은 애들이 한 10명 넘어. 거기는 이제 그런 애들이. 그러면 소파에 앉아있거든. 들어가면서 마음에 드는 애. 아가씨 고르라 그래. 마음에 드는 애 고르면 걔가 방으로 안내하거든. 그래서 하는데 거기는 15만 깁인데 저기 좀 한숨 자고 그러고 싶다 이러면 아주 2시간을 끊어버려. 그러고서 이제 거기도 50만 깁 주면 애들 떡 다 치거든. 그런데 얘네들이 떡 치고 나서도 2시간 끊으면은 안 가고 2시간 동안에 옆에 같이 앉고서 한숨 잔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러려.
그러면 이제 내일 갈 때 시간 나오면 거기 가서 좀, 예? 하고 <laughs> 버스 타고 되겠네.
그리고 <clears throat> 저 뒷골목 가면은 거기는 일종의 집창촌이지. 근데 거기는 다 술을 팔아. 그 홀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홀에서 맥주 마시고 그러다가 뭐 파트너 뭐 불러가지고 그래 먹다가 그냥 뭐 술 안 하고 그냥 와도 되고 그러면 이제 애들 뭐 팁 한 5만 깁만 주면 되고 그리고 하고 싶으면은 이제 애가 한번 하자 이러면 이제 지방으로 데려가거든. 30만 깁. 거기는 이제 애들이 뭐 어린애들은 16살, 뭐 저기 뭐 보통 다 18, 19이야.
어,
20살 넘은 애들 잘 없어.
아이, 응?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좋으면은 거기 가서 그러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이 집에서 술을 먹는데 저 집에 이쁜 애가 있어 이러면은 거기 가서 하고 오면 돼. 누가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내가 여기서 술 먹고 있는데 저쪽엔 다른 테이블에
어,
예, 예,
현지인들 뭐 있을 거 아니야.
어,
거기 애가 이뻐.
예.
그럼 여기 내 옆에 파트너 내비두고도 걔 보고 야 한번 하자 그러면 걔가 또 와서 지방으로 데려가. <laughs> 가서 하고 와서.
아,
아, 그리고 베트남에 있을 때 커피숍에서 이제 파트너하고 인터뷰하고 끝나고 이제 갔는데, 오빠 밥 먹어야 돼요. 밥 먹자 그랬더만. 아, 옆에 식당 전화해가지고 우리 같은 배달을 시켜주대요. 그래, 아, 커피숍에서 배달해가지고 밥을 먹었다니까요. 한국 같으면 그거 뭐, 예.
여기는 뭐 여기 가게 베트남도 그렇고 그냥 막 물건 장사가 막 들어와서 맥주 마시는데 땅콩 과일 막 팔아도 주인 뭐라 안 해.
어. 아, 여기는 안주 밖에서 다 사갖고 들어가서 먹어도 누가 먹으라고 안 그래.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그냥 술만 시켜 먹어도 그러니까
베트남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그거는
그런 건 뭐.
한국 같으면 그건 뭐, 예?
아우 큰일 나지.
난리 나죠. <laughs>
거기가 한번 가보고 싶네. 그 테이블 술 마시다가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들어간다는데?
이따 가보지 뭐.
거기가 어디예요, 위치가?
아, 저기 뭐야, 이따가 가.
999 999 있는데 쭉 들어가는
나도 몰라. 어디냐면은
거기 아니에요?
버스 터미널 그 대로변 말고 후문 그 쭉 들어오면 이제 후문 나오면 거기가 이제
터미널 아, 후문으로 해서 쭉 들어가는데
아, 거기 너대집 있는 거, 그거 뒤에 그 판잣집 같은 거 있는데 거기 말,
후문 있거든. 그 후문 거기에서 왼쪽으로 여기 터미널에 여기가 대로고 터미널 안에 들어왔어.
예, 예.
그러면 뒤에 후문 있거든.
아니, 거기 가봤는데?
후문 여기 오면 이게 여기 또 길 나오잖아.
대로변에 돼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데 있대요.
그리고 이 왼쪽으로 조금 더 가면 여기가 삼거리길이야. 여기가 막혔어. 여기서 오른쪽이 그 전부 거기가 그 골목.
거기서 좀 내려야 로타리 하나 있고,
쭉 들어가는 게 있어.
로타리도 하나 있던데요.
아니 아니, 그쪽 말고 반대 방향이지. 터미널 안으로 들어가서 BNT 안에서 오는 그 큰 대로
나는 언제든지 감이 와.
예.
거기에서 이제 터미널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터미널 후문 쪽에서 안으로 이렇게.
그럼 터미널 안으로 들어가서 이 터미널 통과해서 가면 여기 후문이 또 있다고.
아, 그럼 저 지도 꺼내서 찍어달라 그래요. <laughs> 구글 지도를 찍으면 되지.
그 후문으로 나오면 길이 딱 가로막고 있어요. 아유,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왼쪽으로 가면 가는.
예, 있대. 예. 아, 왼쪽으로 올라가 언덕이던데요. 약간 언덕이던데.
아양 내가 아니야. 왼쪽으로 가면은 거기가 이제 또 길이 막혔어. 이렇게 삼거리길이야. 그 왼쪽이 거기가 다 이제 그 골목이에요.
예.
거기에 있는데 거기는 뭐 아무 때나 가면 되고 거기는 30만 길. 정가야 정가.
아, 그래, 이제 술 마시고, 이제,
그 형님 집 앞에 그쪽에도 있잖아.
거기가 이제 우리 집에서 그 나와서 거기가 그 길이야.
30만 기가 얼마나.
뭐
가까워요?
어, 가깝지 우리 집에서.
만 한 7, 8천 원, 한 2만 원 가는 거지.
내가 그래서 글로 이사 갔잖아. 내가 사는 데가 위치가 좋잖아.
안 해요, 그러면. 술 먹고.
떡세권이라고.
술은 맥주 한 병에 5천 원 정도 받지.
아, 술값은 별도고.
1만 원. 오케이.
아, 그렇네.
술 안 먹어도 되고, 예.
술 안 먹어도 되고.
먹어도 되고.
그 뭐, 라오스까지 왔는데, 뭐, 라오스 여자 맛을 한번 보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 내가 거기 우리 집에서 바로 그 마사지 가게 우리 집에서 뭐 쓰레빠꾼 시비 걸어 요만큼이지.
그렇긴 하네.
그 골목도 바로 그 조금만 가면 그 골목이지.
아니 집이 여기서 몇 분 거리예요?
여기서 위로 한 5km.
오토바이로? 5km.
그러니까 이제 터미널 가까운 데 있거든.
아, 그래서 가까워요, 그러면.
나는 거기는 몰라.
그때 그 아침에도 내가 그 터미널 가갖고 호텔을 어딘지 전화가 안 되더라고.
사바나 계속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 옆에 또 나와서 뒤에 해서 한 세 군데를 후보하고 같이 가가지고 돌다가 와서 전화 안 받더라고.
아, 그러세요?
아, 그 전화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내가 바로 전화했거든요. 근데 또 전화가 또 안 되더라고.
아, 그때 같이 저녁에 앉아서 저기 있다.
내가 옛날에 체리박이라고 있었어, 체리박.
체리박.
예?
예.
그 체리박이 저쪽 경기도에다 이렇게 업소를 차렸는데 지금 아마 돌아가셨나 봐, 이 양반이.
체리박.
나이가 꽤 들었는데 형 안 보여 그 다음부터.
찰리박이라고 유튜브에 보면은 옛날에 전진 아버지라고 오리지널 찰리박이 있었어.
아, 전진이 아버지
근데 그분은 돌아가셨다고. 그분이
아,
네.
색소폰도 좀 하고 했는데.
그래, 저기 그 저기 옛날 그 팝송 하나.
그렇죠.
그지.
옛날 그 나
그 이제 그분을 제가 물려받았잖아요. 이 찰리박 TV를 가지고.
내가 그
그분은 돌아가셨어.
아, 전진이 아버지.
옛날에
예.
내가 그 젊었을 때 맞아. 내가 그 젊었을 때 저기 공연도 같이 하고 그
맞아요.
워낙
아, 그러셨어요.
할 때 밴드도 하고 그랬지.
아, 예, 아유, 그래서 대단하시네요.
내가 젊었을 때 서울에 있을 때.
저 친구는 작사 작곡 다 해요.
응.
이제 내가 뭐 노래를 이렇게 좋아하니까 그냥 취미로.
많이 했어요, 작사. 전원주 있잖아요, 전원주.
음.
그 나이 드신 분, 그 탤런트.
탤런트 전원주 씨하고 방송도 좀 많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방송 좀 나오고 했지.
아, 저 올드 에이지였구나, 다 그러니까.
그 스타가 못 되고 맨날 무명생활만 하니까.
유명하시네요.
노래 만든 게 한 30곡 정도. 근데 뭐 무명이 뭐 힘이 있어요.
라오스 와서 한번 떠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근데 그 우리 덕구 형님 아니면 도저히 뭐 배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나라 노래 가지고 여기는 매력이 없어. 전부 저 팝송은 그래도 팝송은 다 알아요.
네, 팝송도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많이 몰라도 옛날 팝송 몇 개나 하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뭐 아예 팝송 애들 듣지도 않고 아예 뭐.
막 그런 것도 이제 한번 그래,
저기 BNTN에 Windmill이라고 있어요. Wind West, 아 Wind West. 그런 라이브 공연인데, 야, 거기는 팝송을 그냥 흘러간 팝송이었는데 난리야.
음.
거기는 아주 그냥 바글바글해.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는데
새벽 2시까지.
그건 이제
형님 아시다시피 팝송은 잘 안 먹히는 것 같아.
비엔티안은 외국인들이
응?
예.
있으니까 그렇지 여기는 아예.
거기 아주 인기 있어. 응? BNTN. 뭐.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제가 저번에 지난번에 와가지고 우리 독구 형님한테 제가 한 수 배우고 갔잖아요. 그래서 다시 온 거예요.
뭘 배운 거야.
<laughs> 아니, 만나서 대화하는 것 자체가 배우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가면서 뭐 그런데 뭐야 이동들은 뭐 어떻게 하시나 오토바이 없으실 테고
아, 저는 안 가요.
이동들은
거기 갔다 왔어. 어디? 좀 전에 말한.
떡집에 뭐 가든 어디 가든 여기는 이동을 아니
아, 우선 밥을
저요, 저요. <laughs> 가세요.
아 여기 저 여러분 되면은 여기 저 뚝뚝이
어?
밥부터 먹어야지.
여기 뚝뚝이 여기서는 싸. 저 터미널 있는 애들이 비싸지. 얘네는 뭐 한 몇 명 이렇게 타고서 야 여럿이 타고서 야 10만 킵에 가자 그러면 가거든.
여럿이 타고 가면
그리고 야 뭐 1시간 후에 뭐 2시간 후에 데리러 와 그러면 또 데리러 와 여기 애들이.
저 올 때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10만 깁 줬어요.
글쎄요. 그렇게
어저께 밤에요, 우린요, 바가지 써갖고 이 친구 둘이 타는데 30만 주고 왔어요. 바가지.
어,
얘는 뭐
안 간다 그래.
김치구나.
밤이 11,
우리 사장님 찍어놔야 나중에 이제
안 간다.
12시 거의 다 되니까
12시 내가
늦었으니까.
안 간다.
1시 반쯤 떨어졌는데 가자니까 안 간대.
채널 볼 때.
그래서 난 걸어왔어요. 그 여기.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아이고.
<laughs> 2시간 걸려서.
걸어왔어.
걸어서 얼마나
아이고,
아니 시간이 한 2시 건져 다 됐는데
걸렸어요?
뚝뚝이.
독거노인 이거 저 전화하기도 그렇고
바가지 써.
새벽 2시, 새벽 2시에.
못하잖아. 아, 그 새벽 2시니까 문제지. 근데 그 뚝뚝 두고 가자니까 안 간다 그러고 주머니에 깁도 없고 돈은 있지만.
그 호텔 난 잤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유 2시 반 넘어서 들어왔지.
아니, 여기 라오스 말하고 태국
들어와서
한 30분 이상 걸렸네요.
말하고 굳이 알아듣지 못하나?
2시간 건져 다 걸렸지.
지금 여기 저기 빠지라든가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온대.
1시간 한 40분 그 정도 1시간 이상은 걸릴 텐데 아는 길이면 그렇게
그 태국 말하면 못 알아들어요?
아니 나는 요번에 일본에 가서 내가 이제 라오스 말하니까 다시 나니까 그러더라고.
걸렸을 텐데 모르니까 이 물어보고 쉬었다가 또 중간에 소나기가 쏟아져. 그런 다음에 기구슬에 들어가 있다가 또 오고 그러니까
아, 그래, 새벽에 비 왔어.
여기서는 다 말이 통한대. 여기 요짝 지역은.
아,
그런데 나보고 방콕 가서 얘기하면 방콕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데 그게 여기는 이산 지역은 옛날에 한 나라였거든.
아,
옛날에 같은
그렇다 그래. 예, 맞아.
옛날에 다 챔파 왕국으로 통했지.
나라였거든.
챔파 왕국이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까지 다 챔파 왕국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갈라져가지고 결국은 이 라오스 말은 이산 지방 사투리가 여기 표준말이 돼버린 거야.
아,
그래서 여기 말을 이렇게 배워갖고 내가 방콕 가서 떠들면 내가 이제 로버트 할리가 되는 거야. 야, <laughs> 저 외국인이 말이야. <laughs> 사투리 기가
어,
예.
막히게 쓴다고. <laughs>
지금 팥이 이 친구가 팥하고 얘기할 때 팥이 못 알아듣더라고.
어,
이제 태국 말을 막.
태국 저기 본토 말하면 못 알아듣지.
우리나라 이제 경상도, 전라도요, 막 이런 식으로죠.
땅덩이가 워낙 크니까 말이
응? 워터? 커피?
거의 막 너무 틀리지.
응? 워터.
지금 여기 있는 분들하고 대화를 해봤는데 이분은 유럽 쪽으로 해갖고 핑 돌다가
워터.
저는 여기 지금 <laughs> 16개국째
4개월 여행하다 오셨고 이분도 마찬가지고 이분은 저기 뭐야 다낭, 호치민에 하나씩 다 있고
베트남에.
<laughs> 아, 이거 대단하시네.
대단한 사람 말이야.
아, 근데 걱정이에요. 여기서 어디로 갈지.
응?
갈 데가 없어 이제.
응?
여기 16개 국제거든요, 제가.
아이고, <laughs>
16개 국제 지금 넘어왔는데, 예?
이번에도 꽤 오래 계시는 거야.
그러시네요.
꽤 오래 계시는 거야.
4개월. 4개월 됐어요.
그러니까 꽤 오래.
저쪽 유럽 네덜란드 암스테르담까지 올라갔다가 암스테르담에서 저 호치민으로 넘어왔거든요, 비행기 타고.
아,
혼자 혼자.
예, 혼자서
아, 그거 대단하시네.
네덜란드에서 이까지.
계속 다니는데 4개월 동안 이거를 한 번도 못 했어요.
음. 어이구야.
예, 한 번도 왜냐면
아니, 네덜란드 있는데 와요.
혼자 여행을 하니까 괜히 그쪽에다 없으면은 이게 좀 안 될 것 같아.
어, 위험하고 하니까. 응,
아, 혼자 다니면 좋지, 왜 그걸 신경을 못 써.
그래서 아니. 근데 무조건 여행에만 집중하자. 그래갖고 그냥 한 번도 안 하고 4개월 동안 혼자서 계속 배낭 메고 16개국을 갖다가
근데 혼자면 아무래도
대단하시네요.
다녔거든요.
조심해야죠.
근데
사고가 여자하고 술에서 생기거든.
음,
거기 사고 생길까 봐.
그래서 그럼 사고가 그런
그렇지. 그거 제일 중요한 거.
괜히 술 먹고 실수하고
데서 생기기 때문에
나도 거기가
그럴까 봐.
여기 사고 안 생기지.
혼자 여행할 때는 준비해야 돼.
아, 그래도 네덜란드에 거기, 저 섹스, 그거 있는데 와요.
아니 나하고 좀 안. 나는 옛날에 젊었을 때 혼자 배낭여행 다녔을 때 나는 이 어디에다가 또 태극기를 꼽지 그래가지고
아,
지금 세계 다,
그거 떡 치는 것만.
세계에 지금 한 명씩 다 지금 후손이 있을 겁니다, 지금. 아이고, 우리 사장님은.
그럼 우리 사장님은 16구역가 선만 보고 말았네.
저기 오토바이 탈 수 있을까?
아니, 저는 그냥 여행만,
그러니까 선만 막,
자유여행.
그러면은 이따 11시에
관광하고 여기 이제 다니는 거, 그거에만
그러시네.
나 터미널
목적을
아, 그것도
좀 부탁해.
뒀지, 그거는 완전히 배제시켜버리고,
뭐,
오토바이가
그러시구나.
그 여기 와갖고 엊그제 처음으로
얼마인데?
내 오토바이 있잖아.
한번
우리 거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 오토바이로 터미널 12시경에 버스가 타케 정류장에
몰라가지고 알려줘갖고 한번 갔다 왔네.
아, 오늘 출발하시.
온다니까.
아, 여기가 이제 처음이세요?
오늘 밤에 출발하니까.
어,
아, 여기는 처음, 두 번째예요.
나를 11시쯤에 갖다 타케 그 정류장에 내려놓으면
타켓.
타켓은 처음이에요.
그 버스가 와서 나를 싣고 베트남으로 넘어갈 거니까.
타켓은 처음이고, 작년 11월에 저쪽 방비엥하고 루앙하고 비엔티안하고 싹 또 한 20일 동안 돌았어요.
그리고 갖다 키는 우리 룸메이트 주면 되지.
오토바이를 못 타셔?
못 타셔.
혼자
그래서 오토바이 내 뒤에 타는데도 이러고
예, 혼자 다녀요, 나는.
여기 소문이 어떻게 나 있냐면 누가 유튜브 그 여행가가
타니까 아주 달리는 데는 상관없는데 출발하거나
나도 잘은 못해.
얘기해놔서 딱 유튜브
코너 돌 땐
살살 달릴 거야.
보니까 한국의 노인네들이 여기가 뭐 무슨 모래나 터받고 사는 데래.
그러니까 천천히 가면.
여기가 유명한 데래.
아니 지금 글쎄, 아니 내가
<laughs>
이 사진이나 좀 한번 찍어.
여기 와갖고 지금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 집 얻어놓고 사는 사람이 지금 10명이 넘지.
아이고.
어.
10가구가 넘어 지금 여기 집 얻어놓고 있는 사람들이.
어유.
지금 집 얻으려고 지금 여기 있는 사람도 몇 사람 있지.
아니, 근데 오토바이 운전하실 수 있어? 아니, 할 수는
지금 현재 계속 집 보고 다니는 사람도.
어.
그러면은 사진이나 한번 찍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 완전 호랩이 되니까 이제 많이 모여.
그렇지. 그러니까 다 독거노인이에요. 그러니까 독거노인을 미리 선점을 해서 오리지널이 된 거지.
이거 한 번만 찍어, 이대로 그냥 들어만 주세요. 네. 우리 독거노인하고 같이 그대로만 들어주세요.
다 독거노인이지 뭐.
요래 앉아서
근데 진짜 독거노인보다 짝 있는 독거가 더 외롭고 더 무섭고 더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나는 여기 와서 이제 이 타케도 와서 타케 좋은 게 뭐냐면 독거가 이제 해결됐어요, 여기.
어떻게 외국인을 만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연이라는 게 있어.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유흥업소에서 한 게 아니고 우연찮게 해서 이제 비행기를 사업가요.
그렇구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조명이 들어오네.
화장품 같은 거 이런 거 하고 쇼 호스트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그래요.
여기 사업가들이다.
그러면은 비엔티안에 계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나하고 같이 여행 온 거예요.
음,
차 갖고 올래니까, 얘 차를 타고 올래니까 도저히 이것 때문에
아유,
음,
힘들어서 버스 타고 왔어.
아유, 부럽네요.
예?
<laughs> 능력이 있으시다고 부럽다고.
그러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난 독고거든, 완전히 오리지널. 근데 여기 오니까 독고가 아니야. <laughs> 이렇게 됐어.
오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우리 민사님 덕분이네, 그럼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요, 저 55년생이에요.
어우.
아이,
그러면 제일 많으신가네, 여기서?
71네, 71.
와,
나보다
갑장이지?
어,
아니 나보다 잘.
한 살 아래일 것 같아, 한국 나이로 따지면.
어려?
54년생이잖아요.
71.
아, 54, 5,
54년생이고 59년생이고.
54, 5, 56 원숭이, 그 다음에 또 뭐 또 58
5, 4, 5, 5, 6,
어,
개띠.
그럼 제가 제일 막내네요.
6, 아, 제일 많아, 6, 6, 61년생.
61년생 소띠.
아, 제일 영재는.
여기 저 60년생 많은데 여기 현재 사는 사람 60년생 많아.
아, 예, 유튜브 보니까 뭐야.
57, 59.
여기는 우리 둘이 57.
그렇다, 그러네.
이쪽에서 요 또 아이스크림 가게 앞에 야시장에 또 또 사람들 모일까?
재구 씨가 몇 년생이세요? 지금 젊어.
걔네가 59년생인 줄 알아.
그 59, 59.
재밌어.
근데 이제 쟤들 데리고 가서 뭐 좀 사야겠다.
독거노인 경로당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갑시다. 아이고.